의뢰인이 보여주신 홈데렐라가 목동 씨아파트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목동이 아니잖아요.
팩트로 놓고 보면 신월동은 목동이 아니죠.
그죠?
그렇죠. 행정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목동 아파트가 26,000세대예요. 와, 대단지 프리미엄 뭐 이런 게
오, 엄청 많다.
엄청 크네.
있잖아요. 네, 그래서 1단지에서 14단지까지가 형성이 되는데 그 7단지를 중심으로 해서 예, 목동과 신정동으로 구분이 됩니다.
그 신정동.
신월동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뭐 걸어서 목동의 학원가나 이런 시설들을 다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세권의 목동의 프리미엄을 겨냥한 약간 마케팅 전략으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그냥 붙어 있구나.
예, 사실상 신월동, 신정동, 목동 붙어 있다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그러면은 신월동하고 목동은 시세 차이가 별로 없어요?
좀 많이 납니다.
아, 많이 나요?
예, 예.
붙어 있어도?
네.
그것도 특이하다.
신월동 같은 경우에 지금 사례제가 이제 2020년생이잖아요. 새 아파트인데 평균적으로 2,500에서 3천만 원 정도 시세 형성이 돼 있고, 목동은 구축이지만은 4천에서 거의 4,500 정도 수준이잖아요. 근데 이제 목동 쪽에 새 아파트 보급률이 많이 없다 보니까 뭐 신월동의 미래 가치는 지금보다 좀 더 좋아질 것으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게, 그러게.
예.
자, 이 홈데렐라 리모델링 이후에 이 집의 가치는 어느 정도나 올라갈 것인지.
우선은 이 일반 분양가를 대비했을 때 지금 사실 2배가 넘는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10억에서 10억 3천만 원에 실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와.
이 앞전에 일주일 전에 이 바로 길 건너 신정뉴타운 일반 분양을 했어요. 근데 이 면적대가 최고 많게는 150대 1 경쟁률 나왔거든요.
아, 이 평수를 제일 좋아하시는구나.
예, 왜냐하면 학군이 강세인 지역이기 때문에 교육에 관심이 높은 이제 4인 가구가 거주하기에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컨디션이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집은 이제 4인 공간에 이런 물품이나 이런 거를 적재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기도 하셨고, 그래서 이 물건을 매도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그 어떤 동일 유사 평형대 부동산보다 훨씬 더 가치는 개런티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집의 가치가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십니까?
네, 지금 예를 들자면 대치동에 소재한 이 재건축 단지 아파트가 특목고 자사고 폐지가 발표가 되고 나서 그 단기간 동안에 평당 6,200만 원 하던 게 6,700만 원까지 거래가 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목동, 강남, 노원 이런 학군이 베이스가 되는 이 호재 지역들은 학군을 떠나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이런 시너지 효과를 받는 거예요.
네네. 아, 그럼? 최근에 저 이 군위가 굉장히 이제 hot place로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
네. 군위읍 이제 소재의 기준으로 이 땅값이 평당 100만 원에서 1,000만 원까지 편차는 좀 큽니다. 최근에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아무래도 대구와의 접근성이 좋아지다 보니까 군위의 땅값이 2배 이상 상승을 했고요. 젊은 이제 관광객이 많이 유입이 되는 게 이제 관광산업에 이제 군위군이 적극적으로 이제 유치를 시작하면서 웨딩 스냅 촬영이라든지 이 대도시 인근에 있는 젊은 이제 수요층대가 유입이 되면서 인프라가 이제 확장이 되고 파급 효과가 2차, 3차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맞아, 맞아. 아마 이런 그죠.
계동이 유명해진 이유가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은 이 계동이라는 이 지역이 청계천과 종각 상단부에 위치한 한옥마을의 하나의 이제 구성 파트입니다. 근데 이제 이쪽이 이제 과거에는 이제 주거지역으로서 활용이 되고 있었는데 서울특별시에서 한옥마을을 이렇게 보존하고 관리하기 위한 전담반이 또 따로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이 한옥이 밀집한 트렌드 상권으로 이제 계속 유명해지면서 월 평균 이용하는 관광객이 900만 명이에요. 그러면서 이게 단위 면적당 임대료도 높아지고
현재 좀 시세는 좀 어떻게 많이 달라졌습니까?
1996년부터 2000년도까지는 1제곱미터당 이제 한 200, 300만 원 했던 게 지금 현재는 이제 800, 900만 원 정도 하니까 3배 이상 증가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한 평당 한 2,500만 원 정도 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한 3배 정도 수치로는 상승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게 노른자 땅으로 유지가 될 수 있다고 보시는군요.
그렇습니다.
리모델링 이후에 가치 상승이 어느 정도나 됐을까? 박민수 전문가님.
계동 같은 경우에는 안국역세권을 베이스로 해서 코너에 위치한 사거리나 상거리 동일 유사평형대 부동산이 그냥 토지만 1억 원에 계약이 됐거든요.
아하.
거기서 이제 리모델링을 해서 지금 그것보다 더 높은 금액에 매매할 수 있는 발판 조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아.
그러니까 지금 홈데렐라 하면서 가장 그 의뢰인이 해피하지 않은
예. 이게 너무 예.
직업물이야. 자, 눈물 좀 닦고 와야 돼.
조금 웃으면서 가실게요. 예.
지금 현재 포털 사이트에 등재된 권리금 현황을 보면 권리가가 다른 데보다 높습니다. 여기 자체가. 그래서 기본 이제 월 매출 2,500, 3,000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게 권리금 1억 원대가 질비예요. 예. 그래서 정말 좀
아, 그러면은 여기서 매출이 한 5천 정도 나온다 그러면 한
그렇죠.
2억 3억 되는 거네.
2억 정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권리금이 리모델링 비용보다 훨씬 높아질 수 있는.
굉장히 위안이 되네요.
예, 그러니까 권리금은 받을 수 있으시는 거니까. 네. 박민수 전문가님, 카페로 회추를 한 두 곳이거든요.
네.
앞으로의 이 가치 상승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부동산적인 부분과 <laughs> 예, 사업주적인 부분에서 좀 나눠지는데 예.
네네. 아, 그래요?
뭐 물론 부동산적으로 봤을 땐 용산이 훨씬 더 전망은 밝은 건 부정할 수 없지만 우리 동선동 같은 경우에는 한옥 방식을
그렇죠. 밝죠, 밝아요. 예.
잠시만요.
예.
우리 동선동이요? 우리 동선동이요?
그랬어?
아, 들으셨구나.
벌써?
아, 예.
자, 이거 다시 한번 돌려봅니다.
예.
우리라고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 동선동 같은 경우에는
우리 동선동 같은 경우.
했네.
우리 동선동.
우리 동선동 했네.
예.
이거 사심 있는 건 아니죠.
예, 사실 있는 건 아닙니다.
예. 동선동이라고 정정해 주십시오. 우리 빼고.
예.
다시 합니다.
동선동 같은 경우에는 이 매출 상향이 상당히 좀 전망이 밝기 때문에 매출 상승 부분에서 좀 더 높게 점수를 좀 주고 싶습니다.
그렇죠. 아. 그러면은 매출이 어느 정도 예상?
지금 우리 동선동 사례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
우리
아, 죄송합니다.
사람. 우리가 지적 안 했으면 깜빡 속을 뻔했네, 저 사람.
애정이 이렇게 많아요. 우리 동선도. 우리 동선도.
황진수 전문가님 이렇게 안 봤는데. 자, 우리 빼고 다시 갑니다.
예.
예.
우리가 예민해.
<laughs>
자.
예, 동선동 사례지 같은 경우에는 월 매출을 지금 2,500 정도 예상하셨거든요.
돼요. 예.
이 금액을 이제 우리가 거래 사례나 이제 감가를 조정해서 권리로 프리미엄으로 이제 환산을 했을 때는 2억 원 정도의 가치 창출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부동산 매매 가격과 같이 동반해서 사업장을 포괄 양도를 한다든지 했을 경우에는 가치 상승에 직결할 수 있는 요인이 되겠습니다.
아. 자, 저희 용산 적산가옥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네. 용산 같은 경우에는 BTS 세권이라는 이런 이점이 있고요. 그래서 유동인구 상승이 이제 불가피한 상황인데 이런 공간 활용을 인테리어를 통해서 잘했기 때문에 나중에 임대를 주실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권리금은 1억에서 더 많게는 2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 이 권리를 떠나서 일단은 그 부동산 가치 자체가 용산의 메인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또 예, 우리 용산 <laughs> 예, 우리 용산으로 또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예. 그렇다면 부동산 쪽으로 봤을 때 이제 위치적으로 이게 가능한 매출인지.
용산은 지금 사례지 인근으로 용산 역세권이 있잖아요. 정부에서 추진하고 민간에서 추진하는 개발 사업이 워낙에 다양하고, 이 개발 사업들이 입주할 때쯤 되면은 지금보다 더 많은 유동인구가 발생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게 BTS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BTS입니다. 사실 저도 BTS 팬이긴 한데 예, BTS가 다녀간 족적마다 이슈가 되고 있거든요.
BTS. 예. 네네.
그래서 분명히 국내 팬뿐만 아니라 해외 팬까지 아마 이 일대에 엄청나게 유입이 될 텐데 희망하시는 매출 이상 예, 제가 봤을 때 달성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